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다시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연휴 첫날인데요. 오늘 물때는요 다섯물이고 13시 34분이 만조 시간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 12시 40분입니다. 자, 날씨는요 파도가 조금 치고 있고요. 자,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데요. 자, 오늘 또 연휴라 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자, 이번 주는 일주일 내내 비가 와가지고요. 화요일부터 어제까지 계속 비가 왔습니다. 자, 계속 비가 왔는데요. 오늘 다행히 연휴 첫날부터 날씨는 바람이 좀 불어서 그렇지 날씨는 좋습니다. 자, 고등어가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분 계속 고등어를 낚아 올렸는데 안에 들어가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자, 고등어를 계속 낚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날씨가 계속 비가 와서 조황 소식을 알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 상황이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은 많이 오셨습니다. 자, 해양 쪽으로도 낚시하시는 분이 한두 분 계시긴 한데요. 파도가 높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왜, 아이고, 야, 미인이신데 왜 나오면 어때요? <laughs> 자, <laughs> 자, 여성조사님이 계시는데요. 예. 아, 예. 고등어가 많이 커졌습니다. 자, 고등어가, 곧잘 나온다고 하시네요. 자, 2층에서 하시는데요. 자, 2층에서도, 고등어가 곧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주 시간이 다 됐는데요. 자, 고기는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다고 그러시는데 멀리 던져야 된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유, <laughs> 오랜만이십니다. 예, 좀 잡으셨어요?
이제 왔어요, 이제.
아, 지금 오셨구나. 예.
북천에서 연어 잡으려다가
예. 아,
목소리만 듣다 보면 처음 뵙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그물낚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물낚시 멀리 던지 많이 나온답니다. <laughs> 자, 고등어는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입질이 왔었던 것 같은데요. 걸린 것 같습니다, 바닥에. 자, 오늘도 예, 빈틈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많이들 오셨네요. 자, 아이고, 반응이 왔었는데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자, 왔을까요? 자, 낚싯대가 좀 휜 것 같습니다. 아, 예, 들어왔습니다. 아, 예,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요즘 그물 낚시들을 많이 하시네요. 자, 여기 잡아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잡으셨나? 어우, 야, 묵직합니다. <laughs> 아, 예, 싱싱, 예. 그물 낚시는 잘 나오니까, 예. 고기들이, 예, 싱싱한 놈이 많네요. <laughs> 자, 여기 조사님도 그물 낚시 하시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이제 처음 던지시는 것 같아요. 자, 두 분이 그물 던지셨는데, 자, 요즘 그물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2층에 걸린 것 같으네요. 자, 예, 여기서 사장님 이제 막 그물을 준비하셨는데요. 히트! 아, 빠졌네요. 아, 옆에 사장님 히트.
아니다. 제가 그 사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사이로 다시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예, 쑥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 사장님은 빠뜨렸고요. 다시 잡으면 됩니다. <laughs> 자, 그물 낚시는요, 예, 망이 뒤에 담이 있어서 던지기가 쉽지가 않네요. 멀리들 던지셔야 되는데.
이거 먼저 내가 아이 됐다.
자, 다시 재도전하십니다.
아니, 잘 나올 때는 막 나오지만 그래도 쑤시 줘야 돼.
안녕하세요.
작년에 왜 또 뵙니?
<laughs>
작년에 우린 그물 낚시 한다고
아, 뭐 늦게 나오셨네 오늘.
아, 예, 아저씨, 예.
그물 낚시 실패라 가지고 올해는 성공했어.
아, 그래?
제대로 배웠어 이제.
아, 그러시구나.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게 질, 우리 같은 사람은 질 나.
예.
그러니까 질 나.
예. <laughs> 자, 여기서 히트.
그게 빼는 게 지랄 같은지 이게 보니까
자, 이제 성공을 하시나.
지랄 같아도 이거밖에 할 게
예, 전갱이가 들어갔습니다. <laughs> 전갱이가 들어갔습니다. 예, 조금 멀리 던지셔야 될 것 같아요.
없고, 연락도 잘 잘했으니까 캐스팅을 잘해야지. 우리.
자, 요즘은 그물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예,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등어가 큰 황어 같네요. 황어인가 숭어인가? 아, 숭어가 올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숭어도 잡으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칼이 있구나. 안녕하세요.
이런 게.
자, <laughs> 자, 여기 형님, 전갱이를 잡으셨네요.
그랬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먹었어요. 교회 갔다 왔어요, 형님. <laughs> 교회, 저기 노인대학. <laughs>
인정?
예, 아니, 교회에서 저 인성, 아이, 뭐야, 뭐, 노인대학 하는 데 갔다 왔다니까. 장구 배우러. <laughs>
우리 참, 보니까 장구 배운다고.
예.
그거 나왔던가.
<laughs> 잘 나와요, 안 나와요?
아침엔 잘 나왔는데 지금은 안 나와.
형님 얼마나 잡았어요?
가져갈 거야?
아, <laughs> 아니.
고등어 배 마리 가져가?
보자, 많이 잡으셨나? 자, 예, 꽤 많이 잡으셨네요. <laughs> 예, 꽤 크네.
고등어 대글대글한 게, 그지? 안 갈 건다면 노인네들 갖다 주고.
예, 아유, 나는 이제 마지막 코스가 되면 저한테 이제 처음 나왔기 때문에 또 다른 데 가봐야 돼.
그렇지.
예, 가지고 돌아다니면 상하지.
그렇지. 얼음 없이는 상하지.
예, 예,
괜히, 욕심 부리고, 그지? 가지고 와봐야 상하면은.
예, 예.
자, 아침에 잘 나왔다는데 지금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전갱이가 올라오고요. 저 형님 청호동에 어제 삼치 안 나와요?
어제 아침에 거기 갔었거든, 일찍이.
어디?
그랬더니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일로 장을 안 나오더라고.
자, 청호동에 삼치가 안 나온다고 하시네요. 자, 이 안쪽에도 입추의 여지 없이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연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자, 일반 낚시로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물 낚시는 잘 나오는데 일반 낚시는 좀 오래 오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좀. 자, 일반 낚시로는 전갱이만 나오고 있고요. 고등어는 역시 그물 낚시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몰랐다.
아니요, 형님, 나 밥 먹고 왔어요. 자, 고기 나오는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그물 낚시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맨날 올라오네, 한 마리.
자, <laughs> 자, 그물에는 어김없이 잘 올라와 주네요.
한 마리 올라오네.
근데 일반 낚시들이, 일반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 고기 올리는 모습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 한참 쳐요. 그물낚시는.
자, 고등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도 그물낚시인데요. 가까이 던지면 전갱이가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 예, 멀리 날아갔네요. 멀리 날아갔어요. 안녕하세요. 자, 그물낚시라고 해서, 예, 뭐 다 막 던져도 막 나오는 게 아니고요. 잘, 예, 요령 있이 잘 던지셔야 됩니다. 자, 또 고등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요령 있게 잘 하시고 채비를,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시면 잘 가르쳐 드리니까, 예, 그물 낚시도 막 던진다고 해서 막 나오는 건 아닙니다. 자, 현장에서 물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현장에 따라서 또 상황이 조금씩 틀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사장님은 많이 잡으시네요. <laughs>
계속 보다가 안 나오셔갖고 왜 안 나올지
예. 자, 예?
몰랐어요. 이쪽에 비 오는 줄 몰랐어요.
그러셨구나. 서울에서 오셨나 보다. <laughs> 자, 여기 속초는 일주일 내내 비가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실 것 같아 갖고 안 나왔습니다. 자, 비도 많이 왔습니다. 조금 온 게 아니고요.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장맛비 같이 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 사장님 히트. 과연 빠진 것 같으네요. 아, 예, 빠졌습니다. 자, 캐스팅 하셨는데요. 멀리 던져야 잘 나옵니다. 예, 입질이 서서, 예, 반응이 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일반 찌 낚시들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낚시, 예, 고기가 올라오는 모습이 안 보이고 있고요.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뭐가 들어갔나요? 자, <laughs> 전갱이가 두 마리 들어갔습니다. 가까운 데 던지면 전갱이가 나옵니다. 아, 저 옆에 분 히트. 그물낚시인데 히트입니다. 자, 여기도 히트. 역시 그물낚시가 최고의 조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바람이 숭숭 나오는데요. 저 바깥 애항 쪽에서 파도가 쳐서 물이 압을 밀고 나와서 이 바람이 술술 나오고 있습니다. 자, 멀리 던지셔야 반응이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정말인데?
정어리요? 정어리가 다 나왔답니다. 예, 정어리가 나왔고요. 자, 여기 사장님은 힘이 좋습니다. 뭐가 왔을까요? 숭어가 들어갔나? 숭어요. 자, 뭐가 들었을까요? 묵직하다고 그러시네요. 어이, 예. 자, 고등어가 콱 끼었습니다. <laughs> 자, 고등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얼굴 봤네 오늘. 아이고.
<laughs> 자, 지금 만조 시간이 이제 다 됐는데요. 예, 고기가 만조 시간은 잘 안 나옵니다. 한두 시간 전후를 해서 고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딱 만조 시간이 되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만조 시간을 봤는데 그 전후로 많이 나오는 날에도 그 전후로 나오지 딱 그 시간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자, 이럴 때는 그물낚시로 멀리 던지는 게 최고입니다. 최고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은 연실 잡아 올리시네요. 빠진 것 같아요. 연실 빠지는 걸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이제 사장님도 살림망을 이제 하나 준비하시네요. 드디어.
노는 걸 안 갖고.
자, 고기를 이제 금방 오셔가지고 한 마리 쑥 집어 넣으셨습니다. 옆에 조사님도 그물 낚시. <laughs>
이 아이템 때문에 고기까지 너무
자, 그물 낚시 너무 가까이 오면 바닥에 걸리니까, 예. 좀, 예, 바위, 밑에 바위 있는데 오기 전에서 들어야 됩니다. 자, 고등어 한 마리 잡으셨네요. 자, 옆에 조사님도 히트. 히트, 히트. 자, 낚시 바늘이 서로 엉긴 것 같습니다. 자, 두 마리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세 마리! 와, 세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laughs> 세 마리! 아이, 뭐 하십니까? <laughs> 남들은 세 마리씩 올리는데. <laughs> 자, 예, 세 마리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봐야 되겠습니다. 세 마리가 들었습니다. <laughs> 아, 예, 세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무거운지
한 번에. <laughs> 어이, 이야, 멋지다, 진짜.
어이구. 생전 처음 잡았네, 세 마리.
<laughs> 야, 세 마리가 딸려 나왔습니다.
아니, 그렇게 힘든 게 아니라 걸린 줄 알았어. 하도 무거워서 걸린 줄 알았어.
자, 여기도 히트. 아, 예, 빠진 것 같습니다. 자, 그물에도 요즘, 예, 잘 빠집니다. 자, 멀리.
자, 가까이에서도 나오나요? 아, 빠졌습니다. 자, 이 조사님 또 들어갔나요? 아까 예, 세 마리 올리신 분인데 이번엔 몇 마리 들어갔을까요? <laughs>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잠깐만요.
이번엔 한 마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또 잡으셨어. 와, 명당자리.
자, 멀리 멀리 던지셔야 돼요. 자, 예. 여기 조사님 또 잡으셨네. 아, 요번엔 좀, 예, 정어리가 몇 마리 나왔네요. <laughs> 정어리가 두 마리 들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아침에는 좀, 예, 고기가 나와줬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12시, 1시가 됐는데요. 1시 넘었는데 만조 시간입니다. 일반 낚시들은, 예, 소강 상태고요. 아침엔 좀 나왔다고 합니다. 아침에 좀 나왔고요. 지금 시간은 좀 소강 상태인데 그래도 그물 낚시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그물 낚시에 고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laughs> 찍고 있습니다, 열심히. <laughs> 자, <laughs> 아, 예, 아, 나왔습니다. 크죠? 뭐야, 이거 방어같이 생겼네? 방어가, 아, 고등어구나. 자, 고등어가, 예, 큼직한 게 나와줬습니다. 아, 예, 옆에 분, 예, 히트, 옆에 분은 아, 예, 옆에 분도. 아, 일반 찌낚시에 나오는 걸, 예, 지금은 여기 와서 처음 보네요. 찌낚시도 이제 조금 있으면, 예, 고등어가 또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래도 두 마리신가 봐요. <laughs> 아, 저건 뭐야?
아니에요. 이건 아까 잡은 거.
예. 자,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